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이지 보컬팁의 보컬코치 에이든입니다. 휴가의 계절 8월입니다. 여름 휴가 계획들은 잘 세우셨나요? 여름엔 뜨거운 날씨로 인해 시원한 음료를 많이 찾게 되는데요. 유지분이나 당분이 많은 음료는 가래를 생성하기 때문에 노래 연습 전에는 좋지 않습니다. 너무 차갑지 않은 적당한 온도의 물을 자주 섭취해 주시면 가래를 묽게 만들어주며 성대에 원활한 수분 공급을 주어 건강한 목소리를 유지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다음 에피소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Easy Vocal Tip 에피소드에서는 갈라지는 목소리 타입에 대해 다뤄볼까 합니다. 갈라지는 목소리가 나오는 경우는 사람마다 증상이나 원인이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성대의 촬영이 가능한 이비인후과에서 현재 상태를 체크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성대의 충혈이나 결절이 있는 경우 의사의 권유에 따라 관리를 먼저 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성대에 별 이상이 없는데도 전체적으로 혹은 일정 부분에서 갈라지는 목소리가 나오시나요? 그럼 이렇게 따라서 한번 내보겠습니다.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 이 발음과 피아노 스케일은 저음부터 고음까지 중간에 갈라지는 음이 발생하지 않고 이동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이번엔 여러분이 한번 내보실 건데요. 내실 때 주의하실 점은 극극극이 아닌 꺽, 꺽 이렇게 정확한 발음을 내주시는 것입니다. 남자분들은 낮은 도부터 내보겠습니다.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 여자분들은 낮은 솔부터 내보겠습니다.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 꼭꼭꼭꼭꼭꼭꼭. 자, 달라짐을 느끼셨나요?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툴을 몸이 기억할 수 있게 반복 숙달하셔서 보다 건강하고 또렷한 목소리를 낼 수 있게 한 발 더 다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평소에 목소리가 많이 갈라져서 고민이셨던 분들은 좀 도움이 되셨나요? 연습하시면서 더 궁금한 부분이 있거나 이런 주제도 다뤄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이메일 주소로 문의 바랍니다. 보컬코치 에이든이었습니다.